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마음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런 진짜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세진 씨, 올해 45살입니다. 남편을 잃고 홀로 된 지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정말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다는 거예요. 요즘 세상에 말이죠. 시어머니 정옥 씨는 올해 75살. 평생 농사 지으며 살아온 분이에요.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논밭을 일궜어요. 손에 굳은 살 박이고 허리 굽어져도 쉬지 않았습니다. 목표가 있었거든요. 우리 집 한 채 마련하는 것. 30년을 버텨냈어요. 정옥 씨는 드디어 작은 집 한 채를 샀습니다. 크지도 화려하지도 않았지만 자신 이름으로 된 첫 번째 집이었어요. 그날 밤 빈 집에서 혼자 울었다고 해요. 기쁨의 눈물이었죠. 하지만 행복도 잠시였어요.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거든요. 심장마비였어요. 아무 예고도 없이. 정옥 씨는 하루아침에 혼자가 됐습니다. 정옥 씨에게는 아들 하나가 있었어요. 이름은 동철. 그런데 이 아들이 문제였어요. 어렸을 때부터 말썽만 피우고 다녔거든요. 고등학교도 제대로 못 마치고 이 사업 저 사업 손대다가 번번이 실패했어요. 그러면서 집에서 돈만 가져가고 결국 동철은 결혼했어요. 상대가 바로 세진 씨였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어요. 세진 씨는 착한 사람이었거든요. 시어머니한테도 예의 바르게 대했고 남편 뒷바라지도 열심히 했어요. 하지만 동철 성격은 안 바뀌었어요. 사업 실패 거듭하고 술만 마시고 급기야 가정에 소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철이 집을 나갔어요. 새로운 사업을 한다며. 그런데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나고 몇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어요. 세진 씨는 임신 중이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아기는 태어나지 못했습니다. 유산이었어요. 그 충격으로 세진 씨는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어요. 몸도 마음도 너무 아팠거든요. 그때 곁에 있어준 사람이 바로 시어머니 정옥 씨였어요. 정옥 씨는 세진 씨를 친딸처럼 돌봤습니다. 죽 끓여주고 등 문질러주고 밤새도록 곁에 앉아서 위로해줬어요.
괜찮다, 우리 세진아. 다 괜찮아질 거야. 그때부터였어요. 두 사람이 진짜 가족이 된 건 혈육 아니어도 법적으로 남남이 되었어도 마음으로는 진짜 모녀였습니다. 세진 씨는 정옥 씨를 어머니라고 불렀고 정옥 씨는 세진 씨를 딸이라고 불렀어요. 세월이 흘렀어요. 정옥 씨는 점점 나이가 들었고 몸도 자꾸 아픈 데가 생겼어요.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손목 아팠습니다. 하지만 세진 씨가 있었으니까 견딜 수 있었어요. 세진 씨는 정옥 씨의 손과 발이 되어줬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정옥 씨 안부 묻고 약 챙겨드리고 식사 준비하고 목욕 도와드리고 병원 갈 때도 항상 함께 갔어요. 정옥 씨 혼자서는 복잡한 병원 시스템 이해하기 어려웠거든요. 세진 씨가 다 알아서 해줬습니다. 정옥 씨는 늘 이렇게 말했어요. 세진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나는 어떻게 살았을까? 그러면 세진 씨는 이렇게 답했어요. 어머니, 저야말로 감사해요. 어머니가 저를 딸로 받아주셔서. 정옥 씨는 종종 이런 말도 했어요. 이 집은 내 거다, 세진아. 내가 지켰어. 나 죽으면 이 집은 다 내 거야. 세진 씨는 그런 말씀 하지 마시라고 했지만 정옥 씨는 진심이었어요. 실제로 변호사도 만났고 유언장도 써뒀습니다. 모든 재산을 세진 씨에게 상속한다고. 그렇게 평화로운 날들이 계속될 줄 알았어요. 정옥 씨와 세진 씨 두 사람만의 조용하고 따뜻한 일상이 영원히 계속될 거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그날이 왔습니다. 모든 걸 뒤바꿔 놓을 그날이. 봄이었어요. 정옥 씨는 마당에서 호미로 풀을 뽑고 있었고 세진 씨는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세진 씨는 누구지 하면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세진 씨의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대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바로 동철이었습니다. 10년 만에 나타난 남편. 아니, 이제는 전 남편이었죠. 하지만 법적으로는 아직 이혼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동철은 살이 많이 쪘고 머리도 많이 빠졌고 얼굴도 많이 늙었어요. 옷차림도 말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표정은 여전히 건방졌습니다. 마치 자기 집인 양 당당하게 들어오는 모습이었어요. 정옥 씨가 동철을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어머, 동철아. 내가 왜 여기 있니?
동철은 대답했어요. 어머니, 저 왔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 말을 들은 세진 씨의 가슴이 쿵했어요. 집으로 돌아왔다고? 이게 무슨 말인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동철의 눈빛에서 읽혔거든요. 탐욕이, 그리고 계산이. 동철이 집에 돌아온 후 모든 게 바뀌었어요. 집안 분위기도 정옥 씨 표정도 세진 씨 마음도. 처음 며칠간은 그래도 괜찮았어요. 동철이 어머니한테 안부도 묻고 예전 얘기도 하고 나름 아들 노릇을 하는 것 같았거든요. 정옥 씨는 아들이 돌아왔다고 좋아했고 세진 씨도 혹시 동철이 정말 변했을까 하는 마음에 기대를 품었어요. 하지만 그게 얼마나 순진한 생각이었는지 곧 알게 됐어요. 일주일이 지나자 동철의 본색이 드러났어요. 집 안을 이리저리 둘러보더니 갑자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 이 집 등기부등본 좀 보여주세요. 정옥 씨가 어리둥절해 했어요. 등기부등본? 그게 뭐니? 집 서류 말이에요. 이 집이 누구 명의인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세진 씨가 끼어들었어요. 왜 갑자기 그런 걸 확인하려고 하세요? 동철이 세진 씨를 쳐다봤어요. 그 눈빛이 차갑더라고요. 당연히 확인해야죠. 이 집은 우리 어머니 집이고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법적으로 저한테 상속되는 거잖아요. 그 말에 정옥 씨가 깜짝 놀랐어요. 야, 동철아. 그게 무슨 말이니? 나 아직 안 죽었는데 벌써 상속 얘기를 하냐? 어머니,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냥 미리 정리해 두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세진 씨는 알았어요. 동철의 속내를. 이 사람은 어머니 재산을 노리고 온 거였어요. 동철은 점점 노골적으로 굴기 시작했어요. 집안 이곳저곳을 사진으로 찍고 부동산 시세를 알아보고 심지어 이웃들한테 가서 이 집이 얼마나 될 것 같냐고 묻고 다녔어요. 더 큰 문제는 정옥 씨 상태였어요. 요즘 들어 깜빡깜빡하는 게 부쩍 늘었거든요. 어제 한 말을 오늘 기억 못하고 물건 둔 곳도 잊어버리고 심지어 세진 씨 이름도 가끔 까먹었어요. 동철은 그걸 놓치지 않았어요. 정옥 씨가 깜빡할 때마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머니, 요즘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지셨네요. 혹시 치매는 아니죠? 치매? 그게 뭐니?
머리가 아픈 병이에요. 늙으면 다들 걸려요. 그러면서 동철은 교묘하게 정옥 씨 마음을 흔들었어요. 어머니 이 집 관리하시기 힘드시죠? 저 같은 아들이 있으니까 좀 편하게 지내세요. 정옥 씨는 점점 헷갈렸어요. 아들 말도 맞는 것 같고 세진 씨 얘기도 맞는 것 같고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몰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동철이 폭탄 선언을 했어요. 어머니, 저 변호사 만나고 왔어요. 변호사? 네, 상속 전문 변호사요. 그분 말씀이 이 집은 법적으로 저한테 상속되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세진 씨가 발끈했어요. 무슨 소리예요? 어머니가 분명히 저한테 준다고 하셨잖아요. 그건 어머니가 정신이 온전할 때 한 얘기죠. 지금은 치매 증상이 있으시잖아요. 치매가 아니에요. 동철은 더 노골적으로 나왔어요. 어머니, 솔직히 말해서 세진 씨는 이제 남남이에요. 저희 이혼했으니까. 그런데 남남에게 이 집을 준다고요? 그게 말이 돼요? 정옥 씨는 점점 더 헷갈렸어요. 아들 말도 맞는 것 같았거든요. 법적으로 보면 동철이 상속받는 게 맞고 세진 씨는 이제 남남이고. 동철은 이웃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저희 어머니가 요즘 치매가 좀 있으세요. 그런데 며느리가 어머니를 꼬드겨서 재산을 자기한테 주겠다고 하게 만들었어요. 이거 정상인가요? 이웃들은 수군댔어요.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나? 며느리가 시어머니 재산을 노린 건가? 그래도 10년 동안 모셨는데. 그건 그거고 재산은 재산이지. 법적으로는 아들이 받는 게 맞잖아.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어요. 동네 사람들이 세진 씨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의심스럽다는 눈빛, 비난하는 눈빛. 세진 씨는 견딜 수 없었어요. 장을 보러 나가도 사람들이 쑥덕거리고 길에서 마주쳐도 인사도 안 받고. 10년 동안 이웃들과 잘 지내왔는데 이제는 마치 죄인이 된 것 같았어요. 더 속상한 건 정옥 씨 태도였어요. 정옥 씨는 점점 더 동철 편에 서는 것 같았어요. 세진아, 미안해. 하지만 동철이 말도 맞는 것 같아. 법적으로는 그 애가 받는 게 맞다고 하는데. 결국 최악의 일이 벌어졌어요. 동철이 세진 씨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어요. 재산 침해와 노인 학대 혐의로. 법원에서 온 서류를 받은 세진 씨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요.
10년 동안 정성껏 모신 어머니, 친딸처럼 사랑했던 어머니의 재산을 노렸다고 고소당했어요. 노인 학대까지. 세진 씨는 생각했어요. 이제 정말 포기해야 할까? 이런 상황에서 끝까지 버틸 필요가 있을까? 그냥 모든 걸 포기하고 어디 멀리 가버릴까? 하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정옥 씨가 걱정됐거든요. 동철이 어떤 사람인지 세진 씨는 잘 알았어요. 이 사람은 재산만 가져가면 어머니는 팽개칠 거예요. 세진 씨는 마음을 다잡았어요. 어머니 끝까지 지켜드릴게요. 비록 어머니가 저를 믿지 않으셔도 저는 어머니를 지킬 거예요. 법정 날짜가 다가왔어요. 세진 씨는 변호사도 구하지 못한 채 혼자 법정에 서야 했어요. 돈이 없었거든요. 10년 동안 어머니 모시느라 제대로 된 직업을 갖지 못했고 저축도 별로 없었어요. 반대로 동철은 비싼 변호사를 고용했어요. 양복 차림에 서류 가방을 든 변호사가 동철 옆에 앉아 있었어요. 법정에서 동철의 변호사는 이렇게 주장했어요. 피고인 세진 씨는 10년 동안 치매 초기 증상이 있는 노인을 이용해서 재산을 편취하려고 했습니다. 법적으로 정당한 상속자는 아들인 동철 씨입니다. 판사가 세진 씨에게 물었어요. 피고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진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어요. 저는 그냥 어머니를 사랑했을 뿐입니다. 10년 동안 정성껏 모셨는데 그게 죄가 된다니. 동철의 변호사가 반박했어요. 사랑이라고 하지만 결국 재산을 노린 것 아닙니까? 10년 동안 노인을 세뇌시켜서 유언장까지 쓰게 만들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어머니가 먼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증명할 수 있습니까? 증인이 있습니까? 세진 씨는 말문이 막혔어요. 증인이 어디 있겠어요. 10년 동안 정옥 씨와 단둘이 살았는데. 판사는 정옥 씨를 법정으로 불렀어요. 정옥 씨는 휠체어를 타고 나타났어요. 요즘 들어 몸이 더 안 좋아졌거든요. 증인은 이 집을 누구에게 물려주고 싶으십니까? 정옥 씨는 헷갈렸어요. 법정이라는 엄숙한 분위기에 여러 사람이 자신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머리가 하얗게 변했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동철의 변호사가 끼어들었어요. 보십시오. 증인은 치매로 인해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작성된 유언장은 무효입니다. 세진 씨는 절망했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10년 동안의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는구나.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법정 뒤쪽에서 누군가 일어났어요. 잠깐만요. 모든 사람이 뒤를 돌아봤어요. 정옥 씨의 옆집 아줌마 순자 씨였어요. 순자 씨가 말했어요. 판사님, 제가 증인으로 나서겠습니다. 판사가 물었어요. 어떤 증언을 하시겠습니까? 정옥 씨가 정말로 세진 씨한테 집을 주고 싶어 한다고 말씀하시는 걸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진 씨가 정옥 씨를 어떻게 돌봤는지도 다 봤어요. 동철의 변호사가 반박했어요. 그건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객관적인 증거가 있습니까? 순자 씨가 답했어요. 있습니다. 제가 녹음해 둔 게 있어요. 모든 사람이 깜짝 놀랐어요. 휴대폰에서 정옥 씨의 목소리가 나왔어요. 순자야, 나는 정말 세진이한테 고마워. 이 집은 세진이 거야. 내가 죽으면 세진이가 가져야 해. 그 애가 10년 동안 나를 친딸처럼 돌봐줬어. 법정이 조용해졌어요. 정옥 씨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긴 목소리였어요. 그때 세진 씨가 갑자기 일어나서 말했어요. 판사님, 저한테 시간을 좀 주세요. 증거를 가져오겠습니다. 무슨 증거입니까? 어머니의 일기장입니다. 세진 씨는 며칠 전에 그 일기장을 발견했어요. 정옥 씨 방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찾은 거였어요. 오래된 공책이었는데 정옥 씨가 몇 년 전부터 써온 일기였어요. 1시간 후 세진 씨가 일기장을 가져왔어요. 판사가 일기장을 읽어봤어요. 2022년 3월 15일. 세진이가 내 약을 챙겨줬다. 고마운 아이다. 이 집은 세진이 것이다. 2023년 1월 10일. 세진이가 감기 걸렸는데도 나를 돌봐준다. 마음이 아프다. 이 집은 세진이 거다. 2023년 12월 25일. 세진이와 크리스마스를 보냈다. 행복하다. 이 집은 세진이가 가져야 한다. 그 애가 이 집을 지켰다. 일기장에는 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되어 있었어요. 정옥 씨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긴 기록이었어요.
판사가 최종 판결을 내렸어요. 이 사건은 피고인 세진 씨의 승소로 판결합니다. 고인의 진의가 명확하게 드러난 증거들이 있으므로 유언장은 유효하다고 인정합니다. 세진 씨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어요. 10년 동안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어요. 법정을 나온 후 정옥 씨는 세진 씨에게 말했어요. 세진아, 미안해. 내가 너를 의심했어. 어머니 괜찮아요. 이제 다 끝났어요. 고마워. 정말 고마워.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정옥 씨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됐거든요. 치매가 심해지고 몸도 많이 약해졌어요. 세진 씨는 정옥 씨를 더 이상 집에서 돌볼 수 없다고 판단했어요. 전문적인 케어가 필요했거든요. 어머니, 좋은 요양원을 찾았어요. 거기서 전문 간병을 받으세요. 정옥 씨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다. 너도 이제 너 인생을 살아야지. 어머니 매일 찾아뵐게요. 그러지 마라. 가끔씩만 와도 돼. 몇 달 후 정옥 씨가 세상을 떠났어요. 평안하게 잠들듯이. 세진 씨는 장례식을 치렀어요. 장례식이 끝난 후 세진 씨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정옥 씨의 사진을 거실에 모셨어요. 그리고 매일 아침 정옥 씨께 인사를 드렸어요. 어머니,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세진 씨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집 근처에서 작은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어요. 그리고 여전히 이웃들과 잘 지냈어요. 어느 날 세진 씨는 정옥 씨의 사진 앞에 앉아서 말했어요. 어머니, 저는 행복해요. 이 집에서 어머니와 함께 했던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그 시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예요. 세진 씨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마당에 심어둔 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었어요. 정옥 씨와 함께 심었던 꽃들이었어요. 어머니, 저는 이 집을 지켜낼 거예요. 어머니의 마음도 함께. 그리고 언젠가 저도 어머니처럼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람이 될 거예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좋겠어요. 가족이란 무엇인지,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되는 이야기였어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런 이야기에 대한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런 진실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